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 입술의 열매가 첫 마디부터 거룩한 성전에서 할렐루야와 감사가 많은 복되고 거룩한 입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은 할렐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들에게 이제 할렐루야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또 감사합니다를 가르쳐주고 계시는데요. 자, 지난번 말씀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어, 또 그 천지 창조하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또 사랑의 계획에 따라 잘 운행되어지고 또 이렇게 어, 순환 원리를 통하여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어, 그래 그걸 볼 때마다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말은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를 가르치고 계세요. 첫 번째 땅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우리는 땅이 없으면 살지 못해요. 예, 그래서 우리가 땅을 밟고 다닐 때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땅을 밟아야 할 것이고, 또 하늘의 눈을 양털같이 내리게 하심에도 할렐루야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또 새벽에 서리를 재같이 조용하게 하나님의 은혜는 서리처럼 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리고 만물에게 이제 생장을 돕게 하시고 또 은혜를 촉촉히 내려주게 하시고, 그래서 간밤에도 여러분 잘 주무신 줄로 믿습니다. 아침 일어나실 때 첫 마디가 입술의 첫 열매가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참 잘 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시작하시고, 또 하루 마무리할 때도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 하루도 잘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대단한 믿음이 아니라 마땅한 일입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것이 뭐 대단하고 영성이 있고 뭐, 어, 이렇게 뭐 성, 성자만 하는 게 아니라 사실 그런 삶이 사실은 우리 일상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네 번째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우박을 떡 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그랬습니다. 예, 물론 우박은 자연의 원리에 따라 온도차에 따라 내립니다. 근데 그것을 설계하신 분은 누구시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늘에서 우박은 떨어진 일종의 작은 얼음 조각이죠. 사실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지면 다소 겁이 나고 무섭기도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에 하늘에 우박이 떨어지면 두 가지 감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섭다. 예, 맞으면 머리가 깨지겠다. 특히 이제 우박, 큰 우박은 야구만한 우박이 있어서 정말 맞으면 뇌진탕이 걸릴 정도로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근데 또 다른 하나의 감정은 어린 나이에 참 신기하다. 어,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물리학이나 자연에 대해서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지면 어, 얻어터지면서도 신기했던, 그래서 만져보기도 하고, 아, 이게 어떻게 떨어졌지라고 하는 이 두려움과 이 신기한 두 가지 감정이 있었는데요. 자, 우리가 우박의 생태계를 알게 되면, 아, 또 지구도 우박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아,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첫째, 우박은 하늘의 날씨와 대기 과정에 있어서 열과 에너지를 분산하는 그런 일종의 이제 하늘의 열 온도계 역할을 한다고 그럽니다. 대기 온도계 역할을 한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우박이 떨어짐으로 수직적인 에너지를 재분배를 하고, 그리고 상층 대기를 냉각시켜 주어서 대기의 열을 균형적으로 그렇게 잘 분배한다 그러죠. 사람의 몸도 온도가 몇 도 올라가느냐에 낮아지느냐에 따라서 생사가 오갈 때가 있잖아요. 사람의 몸도 온도에 매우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대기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이 대기의 온도를 기가 막히게 잘 조절해 주는 것이 바로 우박의 역할이다. 아, 두 번째는 우박이 땅에 수직적으로 내리침으로 압축된 토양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땅의 해충 개체수를 억제하고 작물과 생태계 회복에 많은 도움을 준다 그래요. 과학이 많이 발전되었다지만 아직까지는 우리는 이 우박의 생성 과정이나 이 우박의 역할도 잘 모릅니다. 아마 한, 한 오 퍼센트 정도 알까요? 나머지 뭐 구십 몇 프로 아직까지도 여전히 이제 그 얼음 알갱이의 구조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직은 신비입니다. 근데 이거를 모든 것을 만드시고 또 우리가 몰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질 때마다 일단은 모르지만 우박도 있어야 된다 생각하시고 어, 맞지는 마시고 피해 다니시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를 하시는 것도 그것도 어, 저는 믿음이고 영성이라고 믿습니다. 또 그리고 하나님은 놀랍게도 시, 필요하시면 우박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세요. 예, 출애굽기에 보면 애굽이 교만하고 방자하고 그리고 각종 죄악과 범죄를 일삼고 우상숭배하자 하나님은 필요하실 때 열 가지 재앙 가운데 일곱 번째 재앙으로 우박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교만하고 그리고 어, 죄악이 많았던 애굽의 사람들을 우박으로 내려칠 때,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질 때 할렐루야를 아, 정말 가슴이 뻥 뚫리도록 두 손을 들어 하늘을 보고 할렐루야 한 사람이 누굴까요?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예, 그렇잖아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 우박 떨어질 때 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아, 이런 우박을 통해서도 사용하시구나. 그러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그 어, 역사를 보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지 않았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질 때도 하나님이 뜻이 계시고 섭리 계시니까 우리가 이제 맞지는 마시고 하나님께 할렐루야 하는 그런 일상의 영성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이제 바람을 불게 하심에 또 할렐루야인데요. 자, 우리가 우박보다는 바람이 좀 더 친숙합니다. 그리고 그냥 느낌적으로 아, 지구도 바람이 없이는 살 수 없다. 아, 이 바람의 그 소중함을 더 잘 알고 있는데요. 우선 십팔 절에 보십시다. 여기 우선 그의 말씀을 뭐하사 보내사, 어디에게 보낸다고요? 문맥적으로 보면 바람에게 보낸다는 거예요. 예, 바람에게 보내사. 물론 바람은 고기압과 대기압의 기압 차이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현상을 그렇게 창조 설계하신 분이 누구시죠? 그 하나님이신 거죠. 그 저절로 된 거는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이제 은유법을 통하여 이런 모든 창조의 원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렇게 되니라 하시는 그런 은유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을 누구에게 보낸다고요? 바람에게 보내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에게만 보내는 게 아니라 자연 모든 곳에도 보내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중반절에 보면, 자, 바람을 불게 하신 즉 무엇이 흐르는도다? 물이 흐른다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어, 바람이 불게 하신 즉 물이 흐른다. 자, 여러분 사실 물의 근원은 하늘의 구름이죠. 구름을 움직이는 것은 뭐예요? 바람이죠. 그러니까 바람과 구름과 물의 상관관계를 하나님이 지금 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 바람은 구름을 움직이게 하고 구름은 물이 필요한 곳에 어, 기가 막히게 적절한 곳에 이제 물을 내려줍니다. 흥미로운 것은 물이 흐르는도다 그랬습니다. 예, 물은 당연히 흐르죠. 이거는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근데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것도 하나님의 또 섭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통 이제 구름이 머물러 있는 곳은 산이잖아요. 예, 산에서 물이 내리면 그 물은 산에 내리고, 산에 물이 한번 들어간 물은 필터링이 되어서 여러분 그, 그 하늘의 대기에 있는 오염된 물이 어, 산을 통해서 흙을 통해서 이렇게 기가 막힌 정수 역할을 하죠. 예, 최고의 좋은 정수는 바로 흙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어, 물을 정수화뿐만 아니라 땅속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어, 이제 어, 어떤 그런 몸에 좋은 영양분들, 철분이나 또 나무의 생명의 그런 모든 영양분을 물을 다 담아서 그 물이 다시 이제 어, 계곡을 흘러내리고, 계곡은 냇가를 통하여 강물을 통하여 바다로 흘러가고, 그러면서 내려가면서 이제 물이 필요한 대지를 촉촉하게 적셔주고, 그리고 그 물은 또 짐승도 먹게 하고 또 농사들은 농부짓게 하고, 그리고 사람도 먹고 살게 하는 그래서 그 물은 또 흘러 흘러 내려가서 바다에 또 이렇게 모이고, 또 하나님은 또 그 물이 또 올라서 구름을 만들게 하시고, 또 바람을 불어서 구름은 또 돌고 돌아서, 이런 기가 막히게 생태계 순환 논리를 만드신 분은 누구시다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아, 하늘의 바람을, 구름을, 물이 내릴 때마다, 비가 내릴 때마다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말은 뭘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굳이 자연의 영성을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안다면 우리는 당연히 할렐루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현재까지 밝혀진 바람의 기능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람은 지구의 기후를 조절해주고요, 대기의 순환을 해주는 통풍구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가끔 여러분 집에서 살림하시다가 쿡하시다가 연기가 가득 나면 난리가 나잖아요. 팬을 틀고 창문을 열어놓고 막 선풍기를 틀고. 근데 이 어, 대기가 아, 그렇게 어, 바람을 통하여 이 통풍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도 정말 전자동 오토매틱 시스템입니다. 참 놀라운 기능입니다. 구름을 옮겨서 적당한 곳에 비를 내리게 하고 식물의 씨앗을 옮겨서 번성. 만약 바람 안 불면 여러분 이게 식물들의 씨앗들이 바람을 타고 올라가서 수중을 하잖아요. 그러면 지구의 식물들은 또 살지를 못해요. 예, 이 참 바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참 많은 일을 합니다. 성령을 바람으로 비유하죠. 예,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일을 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는 성도들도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선한 행위를 하고 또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은밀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선한 일을 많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 보이지 않는 곳에 하는 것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자, 바람은 생물들에게 필요한 산소를 공급해 줍니다. 어, 그래서 바람이 없으면 생물들이 숨을 쉬지 못해요. 바람이 한번 싹 불고 지나가면 아, 시원하다 그러잖아요. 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참 놀라운 일을 합니다. 어, 바닷바람은 해양 생태계의 신선한 공기와 해류의 형성을 해주고 바다를 숨쉬게 하고요. 때로는 그 바다, 바람을 통해서 바다를 한번 뒤집어 놓아서 속에 있는 어, 이런 것들을 한번 순환시켜주고, 어, 태풍이 무섭긴 하지만 또 바다에 또 생명을 또 활성산소를 공급해주기도 하잖아요. 예. 자, 바람은 사람의 호흡기에 들어가고 나오게 함으로써 생기를 줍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바람으로 살잖아요. 예, 바람으로 아, 들숨을 쉬고 또 날숨을 통해서, 예, 그 바람을 통해서.
어, 그래서 이 바람의 신비와 바람의 이 중대한 역할에 대해서 하나님은 성령을 바람으로 그렇게 비유하시잖아요. 생기의 바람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생기야 불으라 그렇게 하심으로 그 생기가 우리의 숨을 쉬게 하고 우리를 생기 있게 하는, 아, 여러분 교회 오시면 항상 성령 충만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게 최고의 복입니다. 교회 오셔서 거룩한 영을 우리가 어디서 받을 거예요? 어, 술집에 가면 술 기운을 받습니다. 근데 교회는 여러분 거룩한 생기를 받는 곳이잖아요. 네, 귀한 곳입니다. 네. 바람이 없이는 지구도 살지 못합니다. 네, 바람이 없이는 피조물들이 살지 못합니다. 무엇보다 바람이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나가다 바람이 한번 살짝 스칠 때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를 해야 하리라고 믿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자연 속에 있을 때, 땅을 밟을 때마다, 하늘에서 눈이 내릴 때에, 새벽에 이슬이 내릴 때마다, 우박이 내릴 때, 그리고 바람이 불 때 뿐만 아니라 아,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리어 볼 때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무엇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 참 아름다워라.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는 솔로몬의 그 어떤 곳보다도 아름답고 그리고 귀하다. 그래서 이 자연 속의 영성이 일상의 삶 가운데 여러분 늘 함께 하셔서 우리의 믿음과 영성은 더 깊어지고 더 주 안에서 믿음으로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주신 말씀과 중보기도 다 같이 우리 드리도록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